하루에 1분 원포인트로 마스터하는 JLPT 실전 문제 제30회 시작합니다. 오늘도 이어서 가정법 중에서 たら와 なら에 대해 공부합니다. 각각 다양한 용법이 있는 조동사이지만 핵심 개념을 잘 익혀두면 많은 활용이 가능합니다. 먼저 たら는 동사의 과거형, 변화형에 접속합니다. 그러니 과거에 실제 일어난 일에도 앞으로 일어날 가능성에 대해도 가정할 수 있습니다. 시간의 순차적 개념이 들어있기도 합니다. 이에 비해 なら는 대화 상대의 이야기를 듣거나 상황을 보고 그 정보에 대해 이야기를 하거나 제안할 때 사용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술을 마셨다면 운전할 차에 타지 마. 만약에 탈 거라면 술을 마시지 마. 라는 이 표현은 일본에서 아주 유명합니다. 이미 마셨다면이니까 飲んだら乗るな가 되겠죠. 그리고 보아하니 운전할 거라면 마시지 마는 乗るなら飲むな가 됩니다. 예문을 보겠습니다. 비가 개이면 산책하러 갑시다. 雨が止んだら散歩に行きましょう 라는 말은 비가 개이고 나서 산책하러 갑시다 라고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雨が止んでから랑 같은 뜻이 되어 가정의 뜻이 약해지지요. 시간의 순차의 중심이 있습니다. 다음 문장은 친구가 좀 한가해 보이는 걸 보고 가라오케에 가는 걸 제안하는 문장입니다. 暇なら一緒にカラオケに行きませんか로 なら를 써야겠지요. 조동사 なら는 명사랑 친합니다. 동사의 경우 사이에 형식명사 の가 있다고 생각해 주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